내 인생의 가을. 높은 하늘 새털구름 손에 잡힐 듯 익은 가을, 누렇게 뜬 황금 들녘은 창조자 앞에 겸손히 고개 떨구네. 해안의 소설바람 고추잠자리 하늘 뱅뱅 맴돌고 가을을 갈무리하는 둥둥 떠가는 해아래 인생이던가. 아, 오는 것이 가는 것이고 가는 것이 오는 것이라. 무슨 어깨춤 흥겨워 누가 날 위해 추임새 날려보내리요. 해뜨고 지는 황혼 들녘에 산 그림자도 외로워 하루에 한 번씩 마을을 찾아 텅 빈 가슴에 불을 지핀다네. 기회가 닿았을 때 남들처럼 허다한 열정, 진리 아닌 일에 생명 걸지 말고 특심으로 주의 사역에 땀 흘리면 오죽 좋으랴. 천천번제 만만의 강수 기름이라도 어가 빠진 신물정 어찌 주님이 기뻐하실까. 부질없는 성전 마당만 밟을 뿐이라네. 교회는 길가는 등나무처럼 얽히절키 촘촘히 엮어 세상이 감동하는 나그네 길손의 쉼터가 되었던가. 바울이 복음 열정에 삭발하듯 말씀 지켜 살면 좌우전후가 꽉 막혀도 위로 통로가 열려있다네. 들어라 형제들이여, 안방에 헌나발 불지 말고 일어나 복음의 나팔수로 잠자는 영혼을 깨우는 진원의 나팔을 불 때라네. 방금도 내 손에 붙여진 한 영혼 붙들지 않는다면 주님의 엄한 질책이 따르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항아리를 깨고 기드온의 삼백 용사처럼 우리 함께 횃불을 들자. 주님을 사랑하는 시말 시와 영상, 자성대교회 장로 김복음. 감사합니다.